언제나 서나 당신 생각, 언제나 서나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못 본 채 떠나버린 너 소리쳐 불러도 아무 소용이 없어라. 언제나 서나 당신 생각,
나도 나도
언제나 서나 당신 생각
나도 김용빈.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맘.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못 본 채 떠나버린 너 소리쳐 불러도 아무 소용이 없어라. 언제나 서나 여러분 언제나 서나 사랑 떠오르는 여러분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맘 언제나 서나 당신 생각 언제나 서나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맘.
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용빈입니다. 네, 여러분 고향에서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몇 주 만에 만나니까 너무 반갑죠? 저도 너무 기다렸습니다. 엘에이에 공연 갔다가 크루즈 공연 갔다가 여러분들 언제 만날까 하고 정말 정말 많이 기다렸어요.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이 밤을 우리 멤버들과 저와 함께 뜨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친구입니다. 우리 비나가 나오려고 하는데 아까 <laughs> 낮 공연 때는 애가 정신을 못 차렸어요. <laughs> 미국에서 시차가 적응이 안 돼가지고 애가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은 피자 한 조각 우리 나눠 먹고 밥도 먹고 좀 정신이 좀 든 것 같아요. 네, <laughs> 노래 더 잘할 거예요. 지금 엄청 에너지가 지금 솟아있거든요. 우리 비나. 반갑게 맞아주실 거죠? 네, 제가 비나야 하면 나와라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비나!